자.
생각 없이.
막 태어나고 다음 주에 또 올까 싶어가지고 또 놔두려고. 물놀이 하기 너무 좋아갖고 여기는 가고 내가 엄청 좋지. 옆에 바로 옆에. 어, 도살 있는데 여기 말고 우리 그 입구 쪽으로 다리 건너자마자 바로 진입로 있잖아. 이거. 내려오자마자 거기.
물고기가 너무 빨라.
거기는 어 물이 깨끗하네. 어, 뭐 우리 요 지금 가슴 가슴까지 물이 오고 그래가 얘들 놀기 희한하네요. 물놀이 하기. 음. 우리 화장실 때문에 저 안쪽으로 들어갔었는데
뭐예요? 유튜브에 올리게요?
그건 괜찮네.
저한테
이게 다 들어가야 돼.
와. 아, 잔인해.
아, 여기가 그늘이 생기는구나.
응, 여기가 더 시원해요.
아, 그러네. 그, 아, 이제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응. 오전에는 좋았는데 오후에는 안 좋아.
응. 어디 뭔데? 아, 뭘 막아놓으니까 이 온도가 안 떨어지는구나. 어차피 이거 일어나도 냉장, 이거 다, 다 녹는다, 아이스크림.
응? 다 먹어야죠, 뭐. 뭐.
그러니까, 빨리 먹어야 돼. 몇 시간 있으면 다 녹아, 이거.
한 번씩 더 먹어. 더 먹어.
어,
은별아, 아이스크림 한 개 더 먹어라.
어, 난 있어.
응. 어.
응, 그러니까 엄마가 거도, 아, 아, 이모가 갖다 먹어.
초장 넣고 마늘 넣고
고추장.
고추장,
응,
올리고당 넣고
응,
매운 고추 넣고
응,
고추 더 씻어?
깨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응. 고추씨.
어?
아니,
수영을 해요?
응, 수영.
아.
아, 대박이야.
무슨 해바라기?
하면 안 돼?
오.
우리가 살살 바르라 했는데 이건 숟가락으로.
집게로 찍어가면 안 돼?
응?
찍어서 막
음, 그러면 잘 안 될걸. 원래 솔로 이렇게 해가지고 솔로 이렇게 살살 바르라고 하는데 이렇게.
양념이 많으니까 뭐.
응. 듬뿍 넣지 뭐.
응.
한 시간 전에 한참 걸리네.
어, 꺼야 된다. 캄포, 카포. 예? 아이.
우리 시간이 안 나가.
아,
이야, 땀 삐죽삐죽 다도 흘려가매. 참, 그게 뭐라고.
땀나, 땀나. 아,
내 몇 시간 잡았노? 비 맞아가며.
이야, 이 뭐 사진 찍어야 되는 거라?
오호.
기념사진.
무슨?
몰라.
총, 총 쏘는 소리야.
아,
약간 맛은 보장 못하기 때문에.
줄까?
아,
양념, 양념이,
맛있을 것 같아.
양념 맛이지.
양념이 좋으면 뭐.
아, 어이, 큰일 났다.
그, 이저, 야는 냄새 나는데 계속 사진 찍고 있더라.
붙었다. 음, 음, 음.
어?
맛있어.
양념이 좋이.
음, 음,
오,
괜찮나?
음, 괜찮아.
아니?
괜찮아, 진짜로?
야.
괜찮아.
언니 음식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음.
왜 양념에 물기가 더 있어갖고 좀 약간 삶기듯이 해야 되는데 약간 안쪽이 그런데 보통 다른 사람 하는 거 보니까 양념을 흐물하게 하더라고.
그, 그거는 이게 도리뱅뱅이 아니고,
음, 자박하게.
그냥 조림처럼
뭐지? 도루, 도루묵, 그, 이거, 어, 어, 그런 식이야.
조림.
이거는 도리, 얘 뱅뱅은 위에만
조림 조림. 아,
당신은 왜 술 없노?
올리더라고.
그래, 오늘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점심 저녁까지.
영씨 안 먹어?
아니, 나는 안 먹어요. 나는 민물고기 안 좋아해요.
왜 안 먹어? 어?
민물고기 안 먹어.
민물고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우, 나는 생각하면
다음부터 이거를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안 돼.
나는 그 뭐지?
졸여야 돼.
회도 그닥 먹을 때 먹지만 안 먹진 않아요.
고맙네, 영씨.
좋아하진 않아요.
고맙네.
시켜서 먹어.
응.
안 먹어. 난 별로 안 좋아해.
나도 나도
응.
음, 생각보다 안 비려.
회 쪽으로는 별로 안 좋아.
응.
음.
근데 먹어봐.
비린 맛은 없어.
아니, 먹어봐.
어, 그런 것 같아.
아니, 먹어봐.
튀겨가지고 냄새가 안 난 것 같아. 맞아.
아, 싫다고.
그냥 멸치, 멸치,
깨끗하게 씻었지. 안에 내장
어, 맞아,
멸치 큰 거야.
다 뺐지, 뭐.
맞아. 그럴 것 같아.
응.
어, 어, 맞아, 맞아.
멸치 큰 거야.
튀겨서. 응, 그런 것 같아.
응.
멸치 맛도 안 나.
멸치도 잘 안 먹는데.
고소하네.
어, 맛있을 것 같아. 먹긴 먹겠지.
이 민물고기가 일반 바닷고기보다는 맛이 나잖아요.
튀기니까 훨씬 낫긴 하다.
그러니까 그 맛에 양념 맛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거 또 보였더라, 저거. 지금 벌리
바삭바삭 그래.
응.
쓰레기 버리러 가야 되는데.
야, 이게 마늘 많이 빻아놓으면 좋겠다.
<laughs> 저거 뭐 저래가지고 막.
응.
음.
괜찮네. 응.
음.
이야, 잡은, 잡은 보람 있네.
이거는 처음, 처음 도전했는데 그래. 응.
아,
이제 어떻게 할 줄 알겠어, 맞지?
장모님 해주신 양념 그거 아직 있나?
어,
그걸 들고 오면 되겠네.
이- 그럼 요, 우리도 요, 세워놓고 가야 되나?
양념이 단짠하면서 그 마늘의 그 단맛이 엄청나네.
다음 주 또 잡아야 돼? 어? 다음 주 또 잡아.
응.
다음 주 물고기?
아니?
물고기는 자, 잡기 쉬워. 다음 주에는 만약에 진짜 많이 그래 된다면은 투망 쳐볼 거야.
아야.
나는 안 할 거야.
<laughs>
나는 안 할 거야.
왜 잘한다 그러는데?
응.
다음 주에 선풍기도 될 거야.
선풍기 샀어, 그래서?
오나?
응?
뭐 어떤 걸?
아, 열을 걸린 거 아니야?
그때 왜
이러고 들고 오던, 매옹처럼 들고 오던 선풍기.
어, 어, 어. 그 비싼 거 아니야?
음.
비싸잖아.
비싼데 요즘 많이 싸졌단다.
비싼 만큼 냉 저렇게 나겠지만.
많이 싸졌단다.
아, 충전기 그 주문해놨는데,
음.
짚으러 갖고, 뭐, 어,
응, 오래 걸려. 다음 주 안 할 거야.
열흘만 오지 않나?
다음 주 안 할 거야.
아유, 선택.
직구 안 해도 일반 저거 해도 되겠네. 희한하네.
없어, 없어.
국내, 국내 사이트 없더나?
아니요.
판매 한 대에서도 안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맞아, 맞아.
팔던데, 따로는.
판매사에 그걸 안 팔어.
물 바다가 그죠?
옵션으로.
시원하게 가.
충전,
옵션으로 팔,
그거지 뭐.
시원해지네.
충전기를 따로 안 팔더라고.
따로 안 팔더라.
그냥
전체 다 사야 돼.
씻고 왔는데.
해가지고 그냥 파는 거지.
냉더워.
아우, 야.
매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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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사갖고 왔어?
어, 사왔지?
어.
아, 물에 한번 들어가면 좋겠다. 응.
하여튼 저 샤워하러 갔다 올까 생각 중이야.
수영, 수영 한번 하러 갈까요?
왜?
됐어.
갈래?
그러니까.
집에 가서 봐.
둘이 오붓하게. 왜 날 자꾸 거부하는 거야?
내가 두 개 충, 두 개 다 충전시켜놨는데.
한 개는 비닐비닐 되는 거야.
응.
약하고. 약은 뭐 좀.
집에 또 씻어야 되는 거, 뭘 위해서 또 씻어.
그렇지. 아니, 그보다도 금방 화장실 갔다 오니까 죽겠다.
그건 어쩔 수가 없다.
우리가 이거 하루 더 있으면 몰라도.
이렇게
아,
아우, 살만하다.
그다음에
맛있다.
뭐냐고 먹는
음.
마시고 있을 때 같이 해서 이게 그럼.
딱 술안주네.
그치? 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음, 딱 소주 안주네.
하나 먹어봐요. 진짜 비리지 않아.
나 지금 배 터질라 그래, 진짜.
아니, 이건 배 터진 거
안 먹어.
이거는 맛, 이거는,
먹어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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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성의를 봐서 좀 먹어봐요.
하,
우리 신랑이 먹고 있잖아. 그래, 도리뱅뱅 얘기를 했는데.
먹어봐라. 뭐 사람.
나 진짜 배 터지는데. 음,
어?
아니면 이거 잡기가 힘들면은 생각했는데 멸치를 큰 걸 사. 물에 불가가지고 다시 튀김 돼.
앞에 매운탕집에 삼만 원이니까 먹으러 오래.
뭐 사면?
도리뱅뱅 삼만 원.
비싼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여기는 그 아저씨가 반도로 잡아가는데 선수던데 반도줄 두 번에 그냥 한 바가지 잡아가던데.
내 이어서 잡아서.
우리 없더만, 그 어디서 그날로.
이어서 잡아 여러분 웃긴다.
어디서 없던데.
저 위에 보여 보여서.
난 이,
맞아, 많이 잡힐걸.
보에 밤에 가면 보 밑에 요래 떨어진 데 있잖아요.
많이 잡힐 거야.
아, 여기 요래 치는데 얘가 보 있어.
맞아, 못 떨어지는데, 그, 거기,
짠 거.
저 밑에
근데 우리는 아무도 못 잡.
어. 잡았네.
그치? 여보, 웃기지? 말은 막 그 앞에 막, 음, 이러다 <laughs> 아무도 우리는 못 잡아.
아니 그 아저씨 되게 빠르더라니까. 타다닥 끄더니 그냥 거의 뭐 반 바가지 또 타다닥 끄더니 두 바가지 딱 한 바가지 딱 만들더니 그냥 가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그거 잡으러 가니까 없어.
여기?
시간대가 있는 거야.
아니야. 지금 해주면 여태 가야 돼. 아니면 아홉 시.
도전? <laughs> 지금 이 시간 도전?
잘렸어, 또.
집에 못 가면.
그 주변에서 그 튀김.
그만 한번 던져봐.
응.
아우, 됐다. 가야지. 하도 숙회도 그랬는데.
아, 어 매워. 어, 어.
음, 잘 먹었다.
응, 깔끔하네.
맛있게. 응.
강절 잡아갖고 땀 흘려가 요리가 몇 점 뭐 이랬네.
음.
어, 어, 역시 하는 데가 오래 걸리지.
아니 튀,
말
응.
튀기니까 양이 얼마 안 돼.
근데 튀기니까 비린내도 안 나고 낫다.
차라리 그러면 다음에는 양념 해가지고 자박하게 졸여요. 튀기지 말고.
음,
음,
음, 조리야?
그러니까.
그럼 네가 말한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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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조림이야, 그러면?
그치?
응, 졸여, 맞아.
얘는 지금 조림을 얘기하는 거야.
이것도 맛있어.
자박하게.
음.
음, 이래 자주 해 먹었어, 우리. 그 만수리 형님이 고기 주잖아. 시간 될 때 한번 잡으면.
다 먹었어?
지금 순대 아저씨하고 지금 또 저 사무실 냉장고에 있는 그 꺽지 갖고 지금 난리 났다. 언제 먹노 이제. 누나는 양념 뭐 해준다 하고 있고. 해주겠지.
꼭지 매운탕.
매운탕은 괜찮겠다, 그래.
어제 요 꺽지 잡나 아저씨.
아, 매운탕이 그래, 뭐,
아까 그 사람이 그 꺽지 새끼 아니에요, 그게.
양념이 고추 바로 넣고 고추장 넣고
그걸 다 버리더라고.
새끼라서 그래.
음.
마늘 넣고 설탕이나 뭐 그런 거 넣고
아니, 그게 더 맛있어.
근데
소주 넣고.
꺽지 그 꺽지 잡는데 어제 보니까 몽
응. 그럼 끝이잖아.
꺽지는 커봐야 이십 센티미터 넘는 거 잘 없어.
아니 아니 몽둥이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꺽지가 딱 지나가면 탁 때리더라고.
그걸 못한다는 귀찮아.
그리고 탁 죽더라고.
응?
기- 기절시켜갖고 죽인다고?
어제 그렇더 그냥 예.
어우씨, 됐어.
어 그래가지고 그래도 돼 그게 잡혀 그러니까 아, 잘 잡혔나 보서. 문제는 우리 꺽지가 안 보여. 가는 게 <laughs> 보여야 때리지. <laughs>
아니, 쏘가리보다 꺽지 매운탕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내 옛날에 어, 꺽지 최고죠. 요 <clears throat> 계란천이 꺽지가 생각보다 좀 있어요.
맞아, 저 많이 잡히는 것 같더라.
쏘가리는 그냥 일반 뭐 저런데 저수지 가도 간간히 있잖아요. 꺽지는 이런 물에 맑은 물 아니면 없거든요. 가도 일급수 고기거든요.